아, 아무튼 피곤하다. 약간 이제 사람이 두 명이 같이 있잖아. 뱃속에 한 명 내가 있으니까 어, 되게 불편해. 허리가 막 끊어질 것 같아. 한의원을 지금 며칠 전에 갔다 왔는데도 지금 허리가 너무 아파. 하, 뒤질 것 같아. 음. 아, 한의원을, 아씨, 오늘 못 갔네. 월요일에 가야겠어. 아, 지금. 이번엔 신림까지 안 가고 너무 힘드니까 그냥 집 앞에 있는 거 가, 가려고. 거기도, 거기도 뭐 나쁘진 않으니까. 뭐 좋지도 않아. 그냥 그래. 하, 그래, 지금 엄청 아프지 않거든. 엄청 아프면 신림을 가야 되거든. 근데 엄청 며칠 안 돼가지고 그냥 거기를 가려고. 개꿀띠죠? 개꿀띠. 아, 피곤해. 아, 이대 서울이 피부과 의사가 한 분밖에 안 계시대. 대박이지. 그렇게 큰 병원에. 못해 두 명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가지고 사월에 예약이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이대 목동에 이월 팔일에 피부과 예약했잖아. 오전에. 그래가지고 거기 가려고. 왜냐면은 그 발에 무슨 점 같은 게 생겼는데 점이 아닌 것 같더라고. 약간 피가 고인 것 같다 하더라고, 의사가. 그래서 뭐 피가 고인 거면 뭐 크게 문제가 안 된다 해서. 아프진 않아. 아프진 않은데 그냥 뭐 모양이 너무 안 좋대, 한의사가. 근데 뭐 별거 아닌 것 같아. 어. 이게 몸이 구십 킬로그램 되니까 못 견뎠나 봐. 근데 한쪽만 다행히 한쪽만 터졌더라고. 그래서 한 거기 뭐 한 치료하면 될 것 같고. 아. 그 피부과 가서 여기 또 하나 있거든. 그것도 물어보려고. 이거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 이것도 물어보고. 그건 이대 목동이야, 목동. 이대 서울은 사월까지 기다렸는데. 대박이지. 그리고 이번에 설 연휴 꼈잖아. 그래가지고 더 기다리는 거야. 야, 이대 목동도 진짜 큰일 날 뻔했지. 미리미리 안 했으면 아마 삼월까지 기다렸을걸? 거긴 두 명인데 한 명은 좀 양아치더라. 한 명은 알레르기랑 무슨 뭐 세, 세 개 정도만 치료하고 나머지는 다 그 사람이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는 다 하는 사람, 그 사람한테 가는 거지.
하... 근데 워낙에 이대 목동도 유명하고 이대 서울도 유명해서 괜찮을 것 같아. 어, 나쁘지 않아. 어차피 의료비가 다 대학병원에서는 거기서 다 쓸 수 있더라고, 다행히. 그래서 출산할 때도 그냥 그거, 그거, 그거 해봤자 얼마 나오지도 않을 것 같아. 근데 입원비가 좀 나올 수 있는데, 그래봤자 뭐 오십만 원 다 쓰겠냐? 어. 음, 하루 정도만 있을 거니까. 하, 아무튼 피곤하다. 아, 오늘 홈플러스 가서 삼겹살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랑, 그다음에 포도, 어, 오렌지 열 개, 우유, 그리고 또 뭐 샀지? 찹쌀. 나 바보같이 그거 오늘 닭백숙을 해 먹으려고 찹쌀을 샀는데 닭을 빼놓은 거야. 근데 왜냐면 왜 빼, 왜 빼놨냐면 이것저것 담으니까 너무 무거운 거. 막 과일도 엄청 무겁고 근데 오렌지가 제일 무겁더라. 삼겹살도 무겁고 우유도 무겁고 그러니까 그래서 주머니에, 그러니까 유기농 그 서울 우유인데 오백 밀리리터가 두 개로 이렇게 나눠서 내가 이제 주머니에 넣고 그다음에 그 뭐지? 오렌지만 따로 들고 나머지 다 같이 들고 왔거든. <gasps> 오렌지가 진짜 개 무겁더라, 진짜 개. 그래서 얼마나 맛있나 막 두고 보자 했는데 맛있더라고. 다행히. 그러니까 오렌지가 짜끄만 게 있고 저 큰 게 있는 거야. 그래서 큰 게 더 맛있어 보여가지고 그걸로 가져온 거지.